시편 사십칠 편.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샬롬. 참으로 귀하고 복된 날, 오늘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하늘의 놀라운 비밀을 깨달아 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사십칠 편 표제어 고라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왕권 찬양시 또는 즉위시라고 불립니다. 바로 신년 일월 일일, 일월 이일 예배를 드릴 때에 불려졌던 노래입니다. 왕권을 찬양하는 시편 사십칠 편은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할 때 불려졌다는 의미에서 이제 오고 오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권을 확인하고 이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며 드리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이 시는 법궤를 시온산으로 옮길 때 지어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오 절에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이런 표현을 봤을 때에 아하, 바로 오벳 에돔의 집에 있던 언약궤를 이제 시온으로 옮길 때에 부른 노래로 불려집니다. 자, 이제 오늘 일 절에서 오 절은 온 땅의 큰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일 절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표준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만백성아, 손뼉을 쳐라. 하나님께 기쁨의 함성을 외쳐라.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손바닥을 치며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권유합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주권자가 이제 즉위를 할 때에 박수를 친다는 표현으로 봐서 이 시편 사십칠 편 오늘 일 절에 이 손바닥을 치는 행위는 단순한 격려와 칭찬과 축하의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에 우러나는 그 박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박수를 치면서 어떻게 하라고요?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그러니 바로 왕위를, 왕이 즉위를 할 때에 손바닥 치고 막 하면서 환영을 할 때에 바로 마지막 그 위로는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온 몸으로 자기의 축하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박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내면의 생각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마음의 감격을 담은 찬양을 올려드리길 원하지요. 그 대상이 누군가? 이 절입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이 원문에는 왜냐하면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왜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쳐야 되냐 하면은 바로 그 하나님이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눈앞에 보이는 왕의 즉위식이지만은 실제 왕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지존하다는 바로 엘료는 높은, 가장 높은 자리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하여 이 구약성경의 약 오십삼 회가 등장하는 바로 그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지존하신 하나님, 바로 두려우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주권을 오늘 삼 절에서 말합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시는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새 번역을 보니까 주님은 만백성을 우리에게 복종케 하시고 문나라를 우리 발 아래 무릎 꿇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나라들을 우리의 발 아래 무릎을 꿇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히브리어 야드베르입니다. 이 복종하게 한다. 바로 이 야드베르는 질서를 되찾게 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무조건 굴종하라는 것이 아니고 이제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우리가 그 앞에 엎드릴 때에 질서가 잡힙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의 모든 문제는 질서가 깨졌을 때에 발생하는 문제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복종하게 하시고 질서를 잡아주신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야곱을 위해 영광스러운 기업을 택하십니다.
공동번역을 사 절로 봤습니다. 당신의 사랑 야곱의 자랑거리 이 땅을 우리에게 손수 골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손수 골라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지요. 사랑하는 자녀에게 선물 하나 줄 때 그냥 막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고르고 또 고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선물을 줄 때 얼마나 고르는지 몰라요. 이번 주일에 이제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 선생님들께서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것을 고르고 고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누구 선물 줄 때도 마찬가지지만 누군가 저에게 선물을 줄 때 저는 그것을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받습니다. 왜냐하면 손수 고르고 고른 데에 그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시는 야곱의 영화로다. 야곱의 영화가 뭡니까? 바로 그 땅 자체입니다. 야곱의 기업이 바로 영광스러운 것이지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함성은 바로 나팔 소리와 함께 이제 보좌에 오르십니다. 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바로 전쟁에서 대승을 하고 이제 개선하는 그때 백성들은 고막이 찢어질 듯 박수를 치며 함성을 치며 왕을 맞이하고 군악대가 나팔을 불고 그리고 승리를 거둔 왕의 위엄을 선포합니다. 오늘 표준 새번역을 봤습니다. 오 절 표준 새번역입니다. 환호소리 크게 울려 퍼진다. 하나님이 보좌에 오르신다. 나팔소리 크게 울려 퍼진다. 주님이 보좌에 오르신다. 하나님의 법궤가 하나님의 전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회화적으로 잘 그리고 있습니다. 환호소리가 울려 퍼질 때 하나님의 보좌가 올라오시고 나팔소리 크게 퍼질 때에 주님이 보좌에 오르십니다. 오베데돔에 있던 그 법궤가 시온산에 옮기는 것은 그냥 궤를 옮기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임재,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보좌에 오르시는 것이지요. 열왕기상 일 장 사십 절을 보니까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 하니. 그렇습니다. 바로 이 장면은 이제 피리를 불고 즐거워하고 박수치면서 바로 갈라질 듯, 땅이 갈라질 듯 함성을 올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우리 왕을 찬송하라는 것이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놀라운 것은 오늘 육 절, 칠 절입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아멘. 바로 이 짧은 연 속에 찬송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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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거듭해서 다섯 번 등장합니다. 육 절 한 절에만 네 번 찬송하라가 등장하지요. 하나님은 아무리 많은 찬양을 들어도 부족할 만큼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이렇게 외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께 엎드릴 때에 바로 질서가 잡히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송하고 찬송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찬송하고 경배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가장 기뻐 받으시고 예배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아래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아멘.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매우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우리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 이 찬송을 부르지 않겠습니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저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오 장을 보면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이 만약에 찬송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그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가 찬송하는 것이지요. 그 높임이 올림받는 여호와께서 이제 어떻게 우리를 다스리시는가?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하나님께서 이제 보좌에 앉으셔서 이제 우리를 정의와 사랑으로, 공의와 사랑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십니다. 그리하여 이제 요한계시록 사 장 구 절에 보니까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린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그 높고 높은 보좌에 앉아 계실 때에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올려드리는 장면을 요한계시록은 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려 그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린다. 이십사 장로 그리고 온 만백성이 하나님께 경배하시는 것이지요. 오늘 여기서 다스리신다, 앉으셨다는 것은 완료 시제를 씁니다. 그 진리를 나타내는 완료 시제의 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뭇백성을 다스리시고 보좌에 앉으셨다는 것은 바로 진리입니다. 불변의 진리, 뒤집어질 수 없는 진리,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구 절입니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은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백성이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방패를 사용하셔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며 늘 염려와 걱정, 근심으로 살아가지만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오늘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우리 박수치며 그 높은 보좌에 올라가실 그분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찬송하라 외치는 것입니다. 오늘 참으로 우리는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하지만 바로 가장 힘들 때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을, 그래서 깜깜한 밤에 별이 빛나듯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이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 주님 손 꼭 붙잡으시고 오늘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봉독하며 말씀 마칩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기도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 신령과 진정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박수치며 즐거운 소리로 외쳤던, 땅이 갈라질 듯 하나님을 찬양했던 이 시편 기자처럼 저희들 하나님이 높은 보좌에 올라가실 때에 찬송하게 하시고 경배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그 힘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높고 높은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에 우리 주님 손 꼭 붙잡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